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말씀을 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히브리서를 처음 받았던 독자들은 어, 신앙의 성숙을 잘 이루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독자들에게 이렇게 글을 쓰면서 어린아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또 이거를 어느 정도 알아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돼야 되는데 히브리서 독자들은 그렇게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가 돼야 되는데 아직도 어린이처럼, 어린아이처럼 젖을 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히브리서 저자가 이 어린아이와 같은 독자들에게 어, 이런저런 말씀을 하면서 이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성경의 여러 인물들을 이렇게 한 명 한 명 끌어오죠. 그리고 이런 게 믿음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두 번째 인물인 이 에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녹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 에녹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어, 에녹은 이 땅에서 죽지 않았어요. 예, 하, 이 하나님께 옮겨진 그런 사람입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이 에녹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이제 에녹에 대한 설교를 하는데 어, 성경도 막 이렇게 찾아보고 또 이런저런 자료들도 찾아보고 또 신뢰할 만한 또 제가 또 이렇게 자주 찾아보는 목사님들의 이런 설교도 이렇게 찾아봐도 사실 그렇게 다양한 메시지가 없더라고요. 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에녹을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어, 다른 데로 이렇게 빠지지 않고 아주 선명하게 볼 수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먼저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아, 저 집사님은 참 믿음 좋아, 뭐 이런 말 자주 하시잖아요. 이러면 뭔가 우리 속에 그려지는 그림이 있죠. 아, 저 집사님은 주일 성수도 빠지지 않고 참 잘하고 헌금도 주일 헌금만 내는 게 아니라 봉투가 막 두 개, 세 개씩 내요. 그렇죠? 십일조도 내고 뭐 건축 헌금도 내고 여러 헌금도 자원해서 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대할 때 보니까 굉장히 겸손하고 성품이 좋고 배려도 잘하고 앞에 문 열고 지나가는데 뒷사람 딱 할 때 문도 딱 잡아주고, 아, 그, 그런데 거기다가 자녀들한테까지 잘해요. 이게 환상적이죠. 그런데 또 갑자기 어떤 힘든 상황이 닥쳐왔는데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 우리는 흔히 이런 사람을 어, 믿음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 이렇게 믿음이 좋다라고 말을 하다 보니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인 구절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무엇입니까? 네, 선물이래요. 내가 무엇을 해서 받는 게 아니래요. 내가 헌금을 잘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을 잘해갖고 어, 사람들한테 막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인증을 받아서 아, 저 사람 믿음 좋아라고 어, 이렇게 뭔가를 받아내는 게 아니래요. 믿음은 우리에게 어떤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선물입니다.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이 에녹의 기사는 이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니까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자, 이 짧은 한 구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어떻게 됐다고요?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그는 옮겨지기 전에, 옮겨지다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반복해서 쓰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녹이 하늘로 올라간 게 아니고요, 옮겨짐을 당한 것입니다. 수동태로 쓰여지고 있어요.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과 에녹의 관계를 이렇게 설정해 놓았습니다. 에녹이 가진 믿음이란 무엇이냐면 에녹이 뭔가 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이 에녹이라는 인생을 하나님께로 옮겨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오 절 하반절에는 에녹이 하늘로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의 기쁨으로 인정받았다고 말씀하잖아요. 아니 그러면 에녹이 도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그 인생이 도대체 어떻길래 하나님의 기쁨 되는 증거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히브리서에서는 사실 이게 구체적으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가서 이 힌트를 조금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자, 창세기 이 오 장에는 아담의 족보 중간에 에녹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에녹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대요. 그러면 아, 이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쁨이라고 이 증거를 받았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창세기 말씀을 보면 이 구절을 잘 보면요, 에녹의 인생을 두 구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에녹이 총 몇 년을 살았냐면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걸 가지고 막 우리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어 우리 인생 전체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 그게 맞는지 틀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삼백육십오 년을 이렇게 어 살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는데, 태어나면서 삼백육십오 년 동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을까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이십이 절을 다시 보니까요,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므두셀라를 낳기 전인 육십오 년 동안은 어떻게 살았다는 거예요? 므두셀라를 낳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것처럼 살지 않았다라고, 예, 그런 뉘앙스로 지금 창세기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에녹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냐면요, 이 에녹이 노아의 증조 할아버지거든요. 노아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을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사람들이 뭘 했냐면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이 음이 딱 떨어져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예, 이 막 이게 입에 딱 붙더라고요. 예, 이거 하는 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이것만 기억나시면 안 되는데 끝나고. 예, 이거 하는 게 잘못된 걸까요? 아니죠. 이건 그냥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아니, 먹어야 사는 거고, 또 뭐 물도 마셔야 또 이렇게 사람이 살 수 있고, 또 장가들고 시집도 가야 되잖아요. 근데 노아 당시의 사람들의 잘못은 이 다음 구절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상을 살아가고 남들처럼 재미있게 살아가는데 정작 모르는 게 있더라고요. 자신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일상생활의 즐거움 속에 취해갖고 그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 아니 세상 속에서도 좋은 즐거움 많잖아요. 그 즐거움은 있지만 하나님이라는 분은 잊은 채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에녹도 창세기 말씀의 맥락에서 이해해 보자면 태어나서 육십오 세까지 아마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뭐 맛집도 찾아다니면서 여행을 다니고요. 뭐 좋아하는 자매와 이렇게 연애도 하고요. 뭐 식단을 조절하면서 다이어트도 했겠죠. 그 밤마다 이게 드라마 보면서 막 이렇게 눈물, 콧물, 콧물 막 이렇게 흘리고 막 다음 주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왜 그 뭐죠, 다음 이야기는 없는 걸까 막 이러면서 화도 냈을 겁니다. 그런데 에녹이 육십오 년 동안에 깨닫지 못했던 게 있었어요. 하나님은 에녹이 육십오 세가 되자 인생에 아주 중요한 사건을 일으키죠. 아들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아들의 이름이 뭐냐면요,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 많이 들어보셨죠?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인물. 몇 살까지 살았습니까? 네, 구백육십구 세. 이건 뭐 우리 성경 퀴즈 때 맨날 이거 나오니까 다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창세기 기자는 에녹이 아들을 낳고 난 뒤에, 이 므두셀라를 낳고 난 뒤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대요. 자, 그러면 이 아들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는 그 커다란 사건을 이 에녹의 인생 육십오 세 때 집어넣으신 거예요. 그렇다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것은 누가 시작하신 걸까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에녹의 인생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를 에녹이 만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에녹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라는 증거까지 얻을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믿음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리고 에녹은 아들을 낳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삼백 년을 살다가 하나님께 옮겨짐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에녹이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할 수 있었던 구체적인 그 실체가 무엇일까요? 아들을 낳는다고 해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면, 저는 아들을 둘을 낳는데, 예, 그 이건 뭐, 예, 하나님이 옮겨주셔야 되는데, 예, 그날이 속히 오기를 지금 바라고 있거든요. 그래야 주님만 오시면 모든 게 다 해결되지 않습니까? 근데 아들을 낳는다고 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에녹이 어, 가지고 있는 믿음의 구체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 힌트가 아들의 이름에 있습니다. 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은 이 성경에서 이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마트라는 단어와 어, 셀라흐라는 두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뜻이 뭐냐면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그 중에 뜻 중에 한 가지가 이 아들이 죽으면 심판이 올 것이다라는 뜻이 있어요. 에녹이 육십오 세가 돼서 하나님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 아들이 죽으면 심판이 올 것이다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예요. 뭐 이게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주신 것인지 아니면 에녹 자신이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지은 건지 아니면 뭐 다른 사람들 뭐 부모님이 지어준 건지 뭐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성경에 안 나오니까요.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에녹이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므두셀라라는 것이죠. 내 아들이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에녹은 이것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어요. 실제로 므두셀라가 죽을 때 죽자 심판이 임합니다. 제가 계산을 한번 해볼 건데요. 므두셀라가 백팔십칠 세에 아들을 낳습니다. 라멕이라는 아들을 낳아요. 백팔십칠 세. 그 다음에 이 아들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노아를 낳습니다. 그러면 이게 계산을 해보면요, 노아가 태어날 때 므두셀라의 나이는 백팔십칠 더하기 백팔십이거든요. 예, 계산 한번 해보시면 그러면 몇 살이죠? 아, 제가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오답이 너무 많아갖고, 예, 백팔십칠 더하기 백팔십이 하니까 이게 삼백육십구가 돼요. 예, 이거 제가 미리 계산기 쳐서 해온 거니까 정확할 겁니다. 그러니까 삼백육십구 세 때, 므두셀라가 삼백육십구 세 때 노아가 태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쁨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그러니까 홍수가 내린 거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이 땅에 하나님을 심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 노아의 홍수가 이 노아의 몇 세 때 내려지냐면 육백 세 때 내려져요. 그러면 삼백육십구 더하기 육백은 몇, 몇 살일까요? 네, 구백육십구. 므두셀라 나이잖아요. 므두셀라가 죽자 뭐가 내려집니까? 홍수가 내려지는 거죠. 신기하게도 이 창세기 기자, 이 기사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므두셀라의 이름대로 내려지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 뭔가 좀 그 아예 목사님 이게 우연 아닙니까? 예? 아니 어떻게 에녹이 진짜 구백육십구 년 후의 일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거 에녹이 믿고 있다고 이 아들 이름만 보고 확신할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 기사에 이렇게 쫙 찾아보면 에녹에 대해서 또다시 언급하는 성경이 있는데 그게 바로 유다서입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부터 보시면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에녹이 아담의 칠대손이거든요. 족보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 사람을 심판하사. 뭐 한다고요? 심판하신대요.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자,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무엇을 예언했냐면요, 너희들 그렇게 하나님을 멀리하고 경건하지 않게 살다가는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야, 이렇게 예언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아주 분명하게 이 에녹은 믿고 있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에녹이 살았던 거예요. 아들을 얻었는데 하나님의 주시는 뜻이 이 아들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심판 메시지가 자신에게 주어지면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더구나 자기 아들이 죽어야 된대요. 뭐 아무리 오래 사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내 아들이 죽는 이야기가 나오면 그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런데 에녹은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이 육십오 세 때 개입하여 들어온 이 사건 이후에 오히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무엇을 믿으며 살아갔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믿음이에요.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드러내실까요? 이런 에녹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언까지 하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으실까요? 그게 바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네, 아멘. 자, 에녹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두 가지를 증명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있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에녹이 그랬잖아요. 에녹 당시에 사람들이 어땠습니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아이고, 기억나시죠? 예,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간 거예요. 그런데 에녹은 무엇을 믿었어요? 내 인생 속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내 삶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이끌어 가신다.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하나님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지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지만, 자신들이 즐거운 대로 살아가고 있지만, 내 인생은 누가 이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아직 오지 않는 심판이지만, 이것을 이끄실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는 이 믿음대로 선포하고 예언하고 살아갔던 것이죠. 당시 사람들은 아무도 홍수 심판이 올 거라고 믿지 않았어요. 아니, 사실 홍수라고 말하기는 우리가 다 아니까 홍수라고 하죠. 뭐 심판이 임한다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에녹은 하나님께서 이 아들이 죽은 다음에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사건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녹의 믿음이라는 것은 아주 구체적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에녹의 믿음을 통해 증명하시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녹은 이것을 믿었어요. 이게 우리가 아주 잘 아는 구절인데요. 여기서 상 주시는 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사전을 찾아보니까 성경에서 여기서 딱 한 번 쓰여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뜻이 무엇이냐면 임금을 지불하는 자, 보상자, 보상해주다, 지불해주다라는 뜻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찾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위해서 지불하시는 자라는 것이죠. 보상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에녹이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지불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에녹이 무엇을 보상받았어요? 그렇게 세상 사람들을 멀리하고 또 때로는 뭐 핍박도 받았겠죠. 노아의 일만 봐도 우리는 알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라는 증거를 받고 무엇을 보상받았습니까? 완벽한 보상을 받았죠. 하나님께서 그를 옮겨가신 거예요. 구원받는 것만 해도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감사한데, 우리 어린 시절 때 주일학교 때 이 말씀 보면서 항상 생각했잖아요. 하나님 우리도 좀 옮겨달라고. 어, 구약에 딱 두 명 나오잖아요. 에녹과 엘리야만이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갔잖아요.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보상입니까? 그런데 성경을 쭉 읽다 보니까요, 이 보상이 에녹에게서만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에녹의 믿음이 계속해서 흘러가더라고요. 에녹의 믿음이 누구에게 흘러갔겠습니까? 아들에게 갔겠죠. 므두셀라에게 흘러간 거예요. 므두셀라는 자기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아, 내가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겠구나, 이걸 어, 새겼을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은 또 누구에게 흘러갔겠습니까? 그 아들인 라멕에게까지 간 거예요. 라멕이 백십사 세 되던 해까지 에녹이 살아 있었는데요. 그러면 이 라멕의 할아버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이 라멕이 백십사 년 동안 본 거예요. 아니 뭐 보지 못했어도 들은 거예요. 그러다가 자신이 백십사 세쯤 돼서 아, 할아버지가 돌아가셨, 아, 돌아가신 게 아니죠. 아, 큰일 났는데. 하나님께 옮겨졌대. 이 이야기를 들은 거죠. 이게 엄청난 사건인 거예요. 또 라멕의 아들이 누구입니까? 노아입니다. 라멕이 백팔십이 세 때 노아를 낳았는데요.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무엇을 했습니까? 네, 동행했대요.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대요. 이게 어디서 본 단어 아닙니까? 누구 소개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에녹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했잖아요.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소개했잖아요. 그러니까 창세기를 지금 쓰고 있는 이 저자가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길래 이 같은 단어로, 원어도 같아요, 에녹과 노아를 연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난 가인의 자손들은 지금 그 사 장에 나오는 그 족보를 통해서 세상 속에서 찬란한 문명을 이루고 살아갑니다. 근데 거기에 비하면 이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셋으로 이어져서 에녹과 노아로 이어지는 이 족보는 너무나도 초라해요. 이미 싸움에서 진 것 같아요. 세상에는 죄로 다 덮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창세기의 말씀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있었다라고 에녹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동행이 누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까? 노아에게까지 계승되어진 거예요. 노아가 성품이 좋고 행실이 완전해서 의인이 아니라, 그래서 당대의 완전한 자가 아니라 자신의 증조 할아버지 노, 에녹으로부터 있었던 그 믿음이 노아에게까지 전해져 내려와서 지켜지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노아가 의인이고 완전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동행하는 자로 여겨 주시는 것입니다. 에녹이 바라보았던 믿음의 구체적인 실체가 증손자 노아 때 와서 실제 현실에 벌어지니까 그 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신의 아버지, 할아버지, 또 증조 할아버지의 믿음이 흘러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지키며 방주 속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에녹은 엄청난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에녹의 믿음은 이런 것이었어요. 에녹이 먼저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이건 분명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이야기할 때는 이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에녹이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에녹에게 사건을 만드셨어요. 에녹이 하나님께 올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에녹을 옮겨가셨습니다. 에녹이 육십오 세 되던 때에 개입하셔서 사건을 만드셨고요. 삼백 년 동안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하셨고 자손 대대로 구원이라는 엄청난 보상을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아니, 대답을 안 하시니까 이게 있으신 건지 없으신 건지. 예, 믿음이 있으실 거예요. 예, 저는 확신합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믿음이 있어요. 이건 아주 분명합니다. 내가 시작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하셔서 역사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졸린 시간에도 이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사모함으로, 예배를 사모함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의지로 하면 어느 순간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시고 우리 인생 속에 무엇인가 사건을 만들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아들이 죽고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순간 받아들이기 아주 힘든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예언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사람들의 핍박을 받으면서 방주를 만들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이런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시고 또 믿음을 주신 자들의 방향을 전환시키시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에도 우리에게는 수많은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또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많은 것들을 만드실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일어난 일이고 나에게 어떤 특별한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것을 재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잖아요. 에녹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은 내 삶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내 삶을 이끌어가고 계신 것을 확신케 하고자 이루시고 있다는 그 믿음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 보상하시는 분이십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보상을 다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매달려서 매달리셔서 죽으실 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그리고 운명하십니다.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그 뜻이 다 지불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지불하셨습니까? 그를 찾는 자들의 모든 죄값을 자신의 목숨으로 대신 지불하신 거예요. 이것보다 더 큰 보상이 어디 있겠어요? 아니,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값을 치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숨을 치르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손해보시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계산에 이게 정확하게 하시는 분이십니까? 정확하세요. 절대 손해보는 일 안 하신다니까요. 그러면 우리를 사셨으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뭔가 인생의 사건을 만들고 계시면 우리 인생은 절대로 실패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그 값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해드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신세를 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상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죽어 있던 우리를 그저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위에 덧입혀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볼 때 아, 우리 위에 예수님이 덧입혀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너를 기뻐하는 자로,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은혜에 일평생 반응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일만 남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러한 믿음으로 날마다 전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